대구교육대학교의 인공지능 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를 소개합니다. 인공지능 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에서는 인공지능 융합교육과 관련하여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융합교육 관련 연구 활성화 및 학계 현장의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고자 협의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부와 십칠 개 시도교육청, 전국 에이아이 융합교육 전공교육대학원을 연계해 에이아이 융합교육 핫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또 정기적 협의체 운영을 통해 실질적 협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도교육청 정책 지원 내용을 소개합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대학원 운영 현황을 위한 플랫폼 개발 후 교육과정 운영 현황, 대학원생 증감 추이, 졸업 후 활동 현황 등을 제공해 교육청 간 정보교육 정책 수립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수진을 중심으로 학교 현장의 전문가로 구성된 에이아이 융합교육 정책 지원 전문가 집단을 구성 후 시도교육청 정책 수립 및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각 대학원별 입학 요강 및 교육과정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에이아이 융합교육 성과 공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각종 학술대회 내 에이아이 융합교육 세션을 별도로 운영하여 에이아이 융합교육 연구지원센터의 성과를 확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인공지능 교육 분야별, 교과별 융합에 대해 논의하는 에이아이 융합교육 포럼 및 메타버스 심포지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온라인 공간 활성화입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 콘텐츠를 중심으로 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여 동영상 콘텐츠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 메타버스형 플랫폼을 통해 에이아이 융합교육 온라인 공간을 활성화하여 실시간, 비실시간으로 운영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교수 인력 전문성 강화. 에이아이 융합교육 전공 교수 및 강사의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포럼에서 발표되고 논의되었던 내용과 에이아이 융합교육 관련 최신 연구 동향을 바탕으로 자료집을 발간 보급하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 과목 개발 및 학점 교류. 전공 필수 영역 세 개 교과목, 프로그래밍 기초, 데이터 구조와 알고리즘, 에이아이와 확률 통계로 센터 주관 공통 과목 및 교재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에이아이 융합교육 교수학습 목표에 적합한 다양한 형태의 온라인 강좌를 편성하고 개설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개발하고 배포할 예정입니다. 또 온라인 체험 및 실습을 지원하는 실습형 플랫폼 구축 운영하여 에이아이 융합대학원이 활용할 수 있도록 서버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에이아이 융합교육 활성화 연구입니다. 국내외 최신 에이아이 융합교육 사례들을 수집 연구하여 에이아이 융합교육 연구의 활성화를 위해 연 이 회 관련 학술지에 게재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 활성화 중장기 로드맵 연구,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 교육 운영 현황을 분석 후 개선 방향 제시를 위하여 학교급별로 연구를 수행하여 공유하고자 합니다. 또 에이아이 융합교육 사례 및 교육 자료를 탑재 활용하기 위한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여덟 번째, 교육과정 내실화 지원. 대학별 에이아이 융합교육의 현장 수요를 조사하여 현장 지원 방향 및 수준을 분석하고 분석 자료를 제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융합교육 전문가 위주로 구성된 컨설팅 지원단을 운영하여 권역별 교육과정 컨설팅 지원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에이아이 융합교육 우수 사례를 수집하여 학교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전국 단위 교육과정 자료집을 개발하여 배포할 예정입니다. 아홉 번째, 에이아이 융합교육 연수 운영. 에이아이 융합 수업 꿀팁 교원 멘토링 연수를 운영하여 멘토가 수립한 연수 과정을 홍보하고 멘티가 직접 연수를 신청하는 연수 과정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열 번째, 에이아이 융합교육 현장 확산. 에이아이 융합교육 우수 사례 공모전을 통해 에이아이 소양교육, 에이아이 교과융합, 에이아이 방법 융합 분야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융합교육 우수 사례 홍보를 위한 카드뉴스, 영상 등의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현장의 에이아이 융합교육 전문 인력풀과 연계하여 직접 학교 현장에 방문하여 해당 학교에서 필요한 에이아이 융합교육 또는 에이아이 융합교육 우수 사례 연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열한 번째, 교수학습 콘텐츠 개발. 인공지능 교수학습 콘텐츠를 설계하고 개발하여 플랫폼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열두 번째, 전공자 네트워크 구축. 일교 일담임 컨설턴트 운영 지원. 전문가 일 인이 해당 네트워크 지역의 초중 고 일교를 지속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대학원 커뮤니티 구성. 에이아이 융합대학원의 원활한 소통 및 정보 제공을 위해 커뮤니티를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적 및 물적 자원의 공유 및 연계를 지원하는 웹앱형 플랫폼을 자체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교육대학교의 에이아이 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 프로그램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에이아이 융합교육연구지원센터 유튜브 채널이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